어.
까비!
Plus one 하면 비슷하잖아.
그럼 골 넣었으니까 4점 더 해야 돼.
아, 사자. 아, 그럼 두 골 차이.
어, 졸려.
나이스! 앞서 멀리.
에이, 까비.
태훈은 일하러 갔어요?
네, 출근했어요.
아.
확인, 확인해 봤어?
어우.
아?
확인해 봤어?
어떤 거?
근무 좀 확인해 봤어요?
어디 간 거지? <laughs> 야간주에는 거의 못 보거든요.
아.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회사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그러네.
어.
<laughs> 지금 퇴직금으로.
어, 어, 어. 뭐 했어? 오. 오. 괜찮아?
아, 뭐야, 뭐야.
파시온.
아, 아, 저 옛날 유니폼이구나.
그런가 봐요.
아, 그러네.
47번이면 거의 남는 거 주는 거 아닌가?
거의 뭐, 번호의 존재감이 없다고 해야죠.
자기가 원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? 어, 그죠? 그죠? 문 닫고 들어가야 47번.
어이,
에이.
어.
에이스, 우리 에이스 언제 폭발하는 거야?
나 이제 이번 쿼터에 감 잡았어.
어.
와.
Yes! 까비.
어.
또, 씨. 아하.
어.
Yes, yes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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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갔다! 아, 까비!
아, 까비!
까비, 까비, 까비.
좋아. 낙이라, 3점 해야지. 와.
와, 씨. 와.
어, 이건 한번 되돌려 봐야겠네. 3분 25초.
시영이가 약간 대회 이후로 뭔가 텐션이 지금, 어?
그냥 오늘 술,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오늘 술 먹었어, 낮술.
아, 술 먹고 온 거예요?
예, 낮술 해가지고.
낮에, 낮에 먹었어.
아. 뭐야, 낭만 있다.
술이 약해요.
아, 진짜요? 와.
되는 게 없잖아, 저봐, 저봐. 취해가지고. <laughs> 다 잡아, 여기저기서 다 잡아. 아,
아, 흰색 팀 강하네.
아, 시영이 경주마 같아, 진짜.
예. 아드레날린 폭발.
아, 진짜 웃겨.
들어와!
아, 칼 같아. 심판 칼 같아.
아. 잡았다! 가자! 반대로 가자, 반대로. 창원 씨 보여주세요! 야, 하이라이트 필름이야, 다. 터진다, 진짜 둘이. 아.
어, 치맥이나 먹으러 가고 싶다.
우리랑 할 때 얼마나 심심했을까?
오.
아, nice kick out이야. 까비.
지선이 그 동생이 몇, 몇 살이야?
지영이 94년생.
몇 년? 아, 아, 재능이보다 하나 어리구나.
94년생이니까, 예, 예.
아, 그럼 지선이랑 얼마 차이 안 나네.
3살, 3살 차이.
그럼 중간에 또 한 분이 있는 거야?
언니.
아, 이, 지선이가 둘째구나?
어. 언니, 그, 딸이 조, 리우.
리, 리우 어머니.
예, 예.
아, 아, 맞네, 맞네. 맞네, 맞네.
그 집 망고는 잘 있어요?
아, 그 집 망고 잘 있습니다. 진짜 웃겨. 그 망고가 그 베란다에서 이렇게 뒷발을 이렇게 툭 차는 영상을 열 번 넘게 봤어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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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귀엽죠? 대박이죠?
네, 열 번 넘게 봤어요.
그게 응가 싸면 그, 음, 너무 귀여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너무 귀여워. 응.
와.
어.
창원 씨 지면 안 돼요!
그래서 자기 그 강아지 키우고 싶다고. 그래서 리우야 그러면은 너가 똥도 치워주고 오줌도 치워주고 샤워도 시켜주고 산책도 시켜주고 병원도 가야 되고 밥도 줘야 되고 간식도 주고 다 해야 돼.
안 해, 안 해, 안 해.
그랬더니 아 그러면 똥하고 오줌은 이모가 치우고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.
어, 몇 살인데요?
지금 이제 윤석열 날이면 다 4살인데 예, 5살이죠?
아, 영리하네.
5살.
어!
아, 어.
몇, 몇, 몇 분? 1분.
어제 태호가 점수를 많이 딴 날이었어요.
아, 진짜요? 태우 잘할 것 같아.
태호요? 못해요.
아, 그래요?
에에에 이러고 있어가지고.
아, 나이스 샷.
오. 올라갔어, 올라갔어.
못 넣어서 못 올라갔습니다.
와우!
어. 그래, 나도 아까 저렇게 하려고 했는데, 아. 어. 됐다. 오, 나이스, 아우!
15초.
어.
넣었어!
10초.
10초, 10초! 어, 많이 맞은 것 같은데.
3.
아.
아, 까비, 땡.